저희 선우의 미주 서비스가 아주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부족한 점은 영원히 존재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참 든든한 매니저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캐나다 쪽에 제가 좀 요즘에 그 캐나다 쪽 생각하면서 잠을 잘 편히 자는 이유는 여기에 튼튼한 매니저가 딱 그 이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써니 매니저 참 이제 정말 저랑 뭐 이십 대 때부터 봤는데 벌써 오십 대가 됐네요. 아, 훌륭한 매니저입니다. 원래 캐나다에 거주를 하지 않았는데 이제 어느 날 캐나다에서 이제 거주하게 돼가지고 뭐 아이하고 남편분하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캐나다 우리 이제 싱글 남녀들, 아니 전 세계 싱글 남녀들을 캐나다 중심으로 소개할 텐데 우리 써니 매니저 어, 신뢰하셔도 됩니다. 이 써니 매니저가 캐나다에 거주하는 칠십일 년생 우아하고 지적인 외모의 개인 사업을 하는 재혼 여성을 소개했습니다. 칠십일 년생입니다. 이 여성은 운동을 좋아하고 활동적이고 젠틀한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재혼남 만남에서 중요한 부분은 더 이상 자녀가 아니죠. 자녀 있는 재혼도 많고 자녀를 키우는 분들도 책임감 있고 성실합니다. 경제력이 있고 정서적으로 안정되면서 가정적인 그런 분들이 재혼 상대로 좋죠. 자녀를 예쁘게 그리고 훌륭하게 잘 키웠고 이제 본인의 삶을 위해 만남을 시작하는 여성입니다. 칠십일 년생이고 한국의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했고요. 개인 사업을 합니다. 딸, 따님 한 명이 있고 본인이 뭐 양육하지만 이미 커 성장했습니다. 의미가 없죠. 캐나다나 미주는 특히 대학 졸업하면 이미 다 분가하지 않습니까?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예. 현재 개인 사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생활력이 강하고 아직은 딸, 딸과 같이 생활하고 있네요. 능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아하고 지적인 외모라고 합니다. 사십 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동안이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평소에 필라테스와 수영을 즐겨하고요. 몸매도 군살 없이 아주 좋은 그런 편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도 조곤조곤 아주 예쁘게 하는 매력 있는 여성이죠. 개인 사업을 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긴 휴가를 내어 한국에 다녀오기도 하고요. 미국이나 유럽 등을 여행하는 여성이죠. 그래서 한국에 계시는 남성분과도 만남이 가능하고요. 나중에 좋은 관계로 발전하게 되면 남성분이 은퇴 후 캐나다로 오셔도 되고 여성분이 한국에서 사업을 지속할 수도 있고 미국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따님은 대학을 졸업하면 미국에서 취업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혼자 따님을 키우느라고 정신없이 바빴지만 이제는 좋은 짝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자, 이런 남성을 원하는데요. 캐나다 또는 한국에서 거주하는, 어, 그런 남성. 운동을 좋아하고 활동적이면서 직업이나 학력은 크게 상관없다고 합니다. 나이는 다섯 살에서 여섯 살 정도 연상이면서 건강하고 젠틀한 그런, 어, 남성이면 좋겠다. 자기 관리를 잘해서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그리고 외모와 몸매에 자신 있는 이런 이분 여성. 한국에 있는 남성분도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혹시 retire를 준비하고 있거나 경제적으로 안정돼서 이제 한국과 미국을 오가면서 생활하고 싶은 남성분들 계시죠? 아, 이분 여성 좋습니다. 자, 그런 남성들은 저희 써니 매니저에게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되고 변수 없는, 그러니까 생활에 변수가 없는 원하, 그 어떤 원만한 결혼 생활이 가능하다고 우리 써니 매니저가 특별히 강조합니다. 자, Couple.net에서 프로필이 그 나 검증된 믿을 만한 상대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